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마게도냐의 준비된 자 루디아. 사도행전 십육 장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니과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이제 전도 여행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지금의 터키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근데 성령 하나님이 길을 안 열어주는 거예요. 그동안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했잖아요. 아시아에 일곱 교회들이 있었잖아요. 그렇게 복음을 전했는데 그 전하던 지역에 가서 다시 한번 어, 환기시키고 다시 한번 그 교회를 더 강하게 만들고 싶었는데 성령께서 무엇을 허락지 않아요? 길을 허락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 길을 허락지 않으시는 걸 보면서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고 싶었던 그 마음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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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요? 우기니까, 못 깨달으니까 어떻게 환상으로 보이시는 거예요. 어떤 환상으로 보이세요? 바울의 환상에 이제 환상으로 나타나가지고 마게도냐는 어디냐면 그리스 위쪽입니다. 그러니까 터키하고 연결된 반대편 그리스 위쪽 그 마게도냐, 현재 그리스의 북쪽 지역, 우리 이렇게 돼 있는 섬처럼, 우리 반도처럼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나와 있는 거기에서 위쪽이 마게도냐입니다. 그쪽에서 살고 있는 그 사람, 그 복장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와, 우리한테 와줘라고 얘기하는 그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오라고 했으면 바로 길이 열려야 되잖아요. 오라고 했으면 그쪽으로 갈 길이 막 순적하게 열려야 될 줄로 우리가 생각하는데 오라고 해놓고 가서도 그렇고 어때요? 가는 길도 그렇고 그렇게 편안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복음을 부르신 곳으로 가서 열심히 하다 보면 뭔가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겠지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기쁨으로 이야, 나 이제 환상을 보았어. 나 하나님 음성을 듣고 가는 거야 라고 하지만 그 길이 편안할까? 이런 생각으로 가는데 편안했을까요? 아닐까요? 네.
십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보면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 타고 사모드레게로 직행하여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처음 들어간 성이 빌립보였는데 그 빌립보 성에서 복음을 수일 동안 전했는데 열매가 있어요, 없어요? 열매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불러가지고 갔는데 열매가 즉각 즉각 나타나야 되는데 즉각 즉각 안 나타나면 어때요? 아, 우리 지금 잘 가고 있어? 하나님 부르신 거 맞아? 환상 본 거 맞아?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네. 근데 빌립보에 들어갔는데 수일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뭘 하러 가냐? 여기 지점이 참 중요한 지점입니다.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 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하러 가요? 성 안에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따로 조용한 곳에 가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려고 기도할 곳을 찾아서 갑니다. 기도할 곳을 찾아가는데 강가에 가서 조용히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있으려고 하는데 지금 거기에 누가 있어요? 빨래하는 여자들이 있는 거예요. 네. 옷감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어때요? 옷감에 물을 들이고 나면 이제 이거를 잘 이제 옷감이 물이 안 나고 살이 안 묻게 하려고 잘 빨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염색이 잘 진행되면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강가에서 이 염색 옷감을 만드는 이 작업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 작업을 벌어지고 있는 중에 누구예요? 바울하고 실라가 들어가서 어떻게 합니까? 복음에 대해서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보통 남자들이 여자들하고 얘기 잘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는 중에 누가? 루디아라고 하는 이 여자가 반응합니다. 하나님이 길을 열어가시는 방법은 참 여러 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루디아라는 여자, 이 여자를 만나게 하셔서 온전히 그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그 마음이 복음에 따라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하시는 거예요.
네. 그 마음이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여자는 이름상으로 봐도 어때요? 유대인 아닙니다. 유대인이 아니고 누구예요? 그냥 그리스 여자예요. 예, 로마 그 그때 당시 로마의 여자예요. 이방 여자인 거예요. 그런데 이방 여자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대요. 이 여자는 지금 마음에 누구를 품고 있어요? 이미 유대인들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이 누군지를 조금 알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누군지 준비하고 알고 있는 준비된 자를 하나님이 내가 생각지도 못한 그곳에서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을 전하니까 따르는 일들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이 루디아라는 여자의 이름은 뭐냐? 열매가 많이 맺히는 땅이라는 뜻입니다. 열매가 많이 맺히는 땅. 열매가 너무나 많이 맺히는 그런 여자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참 이름을 잘 지어야 되나 봐요. 네, 이름을 잘 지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개명해야 되나요? <laughs> 네, 아무튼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빌립보의 첫 성인, 그 이 마게도냐의 첫 성인 빌립보에서 첫 열매인 루디아라는 여자, 바로 열매를 많이 맺힐 여자를 만나게 하셔서 이제 어떻게 해요? 바울의 말을 따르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생산이 많은 땅 같은 빌립보의 첫 열매 루디아가 말씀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니까 그 씨앗이 거기서 일어나서 첫 열매인 루디아가 어떻게 됩니까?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지금 이 집의 가장은 누구예요? 루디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있었으면 남편한테 허락을 받고 막 이래야 되는데 루디아라고 하는 이 여자가 모든 걸 다 주관하고 그렇게 하는 걸 보니까 어떻게 해요? 남편이 없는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추정컨대 이 여자가 모든 경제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밑에서 일하고 있는 모든 가족들과 식솔들 그리고 자녀들까지 다 세례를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그 가정에 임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를 믿는 자로 알거든. 벌써 주를 믿는 자라고 소개합니다. 여러분, 옆에 계신 분을 인사하십시오. 주를 믿는 자시죠? <laughs>
주를 믿는
네, 주를 믿는 자예요. 네, 우리가 주를 믿는 자, 바로 나를 주로 믿는 자로 생각하면 어떻게 해요? 우리 집에 와서 살아. 너 하고 있는 이 전도하러 온 이 일을 우리 집을 베이스 캠프로 삼아서 해! 라고 얘기합니다. 이 여자는 그렇게 모임을 가질 수 있을 만큼 집이 큰 집을 가지고 있는 만큼 재력가이기도 했던 걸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그 장사하는 그때 자주색 옷을 염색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자주색 옷은 귀족들이 입는 옷인데 이 옷을 판매하는 사람이라면 이 사람은 이게 경제적으로도 괜찮은 사람으로 확인됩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붙여서 어떻게 해요? 들어와서 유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아니야, 우리 그냥 갈래 라고 얘기하니까 강권해서 머물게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흘러가야 될 그 집. 루디아는 욕심이 있었던 거죠. 그 영적인 욕심이 있고 제 복음이 우리 가정을 통해서 흘러갔으면 하는 욕심이 있었던 거죠. 우리 집이 베이스 캠프가 돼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흘러갔으면 하는 그 뭐가 있어요? 영적 욕심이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도 그런 영적 욕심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주의 복음이 흘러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제가 생태교육을 받았는데, 생태교육을 받는데 그 생태교육을 받으면 미국에서 만들어진 생태교육인데 그 교육을 받은 사람은 한 사람당 이백오십육 명에게 그것을 전파하는 일을 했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전파하는 일을 하는데 가르친 게 아니라 삶으로 보여줘서 궁금하게 해서 물어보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복음의 역사도 바로 이러한 것처럼 전해져야 됩니다. 온전히 바울의 모습을 보고 바울이 전하는 모습을 보고 바울이 같이 유하라 했던 것은 뭐예요? 바울의 삶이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삶인가를 볼 수 있어서 루디아는 더 바울과 함께 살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가 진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인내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끝까지 전하는 모습을 보며 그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어때요? 더 확고해졌을 거라는 거죠. 루디아는 바로 그 모습으로, 그 바울의 섬기는 모습으로 신앙이 성장해 갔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마음에서 바라볼 때 제가 아, 우리 교회는 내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아, 나는 바울처럼 그렇게 성, 이 모든 성도들이 제 아들부터 시작해서 모든 여기에 있는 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내가 복음의 영향력을 미치고 있나? 라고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아, 내가 아, 나도 좀 쉬어야지 하면서 이렇게 핸드폰만 보고 있는 건 아닌지, 내가 그런 영향만 미친 건 아닌지, 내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말씀 앞에 서는 모습, 내가 혼자 있을 때 기도하고 말씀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와 함께 살아가면서 내가 예수의 복음을 그렇게 보여주는 삶을 살고 있는가에 대한 그 고민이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그 고민이 들고요. 이 설교를 준비하고 나서 그 강의를 들으면서도 또 한 번 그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이 세상 공부도 이 질서도 가서 보여주라고. 모르는 사람들은 이 모르고 쓰레기를 버리는 게 이게 몰라서 이게 버리는 게 잘못되고 인식되지 못해서 그러는 거지 그 사람들이 잘못된 게 아니라고 보여줘야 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복음은요 바로 이런 거 아니었어요? 이 사람들이 우리가 보여주면 아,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여줄 때 그것이 가능하다는 걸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싶은 거 아니에요? 바로 그 얘기를 오늘 루디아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그렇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갈 때 루디아가 자라났습니다. 그리고 열매가 되고 자기가 그 삶을 며칠 동안 같이 보면서 우리 집에서 유하고 계속해서 여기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베이스 캠프로 활용하고 필요한 것이 있으면 뭐든 요구하라고 얘기했을 거란 말이죠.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이곳에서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추수할 곡식이 많다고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곳까지 오게 된 이유는 하나님이 추수할 곡식이 있어서 그렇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추수해야 되는데 우리가 뭘 보여주지 못하고 있을까 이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그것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주 앞에 엎드려 부르짖는 것이 우리에게 부족했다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더 부르짖어 겸손함으로 무장합시다. 그리고 그 겸손함을 다른 사람이 봤을 때 느끼게 해 줍시다. 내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 돌아보면, 아, 내가 부르짖지 않아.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아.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몸부림치지 않아. 내 속에 겸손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없는 것은 이게 물질이 없는 것, 우리가 지위가 약한 것, 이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부끄러운 것은 내가 크리스천으로서 크리스천다운 것을 보여주지 못하는 것이 부끄러움인 것을 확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에 그 마음이 심겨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루디아가 바울을 바라보면서 아, 나도 저런 삶을 살아야지라고 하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모습이 만들어진 것처럼, 그래서 자기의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내어놓고 우리 집에 와서 같이 합시다. 우리 집에 와서 나도 당신이 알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같이 움직여 갑시다라고 얘기하는 모습, 그것이 생생하게 보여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루디아는 그래서 그 첫 열매를 시작으로 온전히 열매가 추수되는데 베이스 캠프가 되는, 이 빌립보성의 베이스가 되는, 그 교회를 세워가는 베이스가 되는 바로 그러한 첫 기둥 같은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루디아가 여기서 나오고 안 나오지만 우리가 정말 정말 깊이 있게 봐야 될 것은 이 여자가 진짜 하나님을 보았다는 거죠.
아,
여러분, 진짜 하나님을 보여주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한 알의 밀알 같은 루디아가 어떻게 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지지 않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진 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분이 떨어져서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보고 열매 그 자체가 된 것처럼 우리도 이제 예수 닮은 모습으로 더 겸손하게 더 낮아져서 예수의 삶을 보여주는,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가 더 낮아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낮아짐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에게 가서 아유 그렇습니까 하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 그것이 겸손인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그렇게 나아가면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빌립보 교회가 루디아의 집에서 세워져서 어떻게 해요? 빌립보 지방을 가꾸어 가기 시작하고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가기 시작합니다. 온전히 예수의 삶을 그곳에서 보여주는 교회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에게 칭찬받는 교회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에게 사랑받고 돌봄받으며 바울 또한 돌봄받는 그런 교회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 증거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루디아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만, 그런데 루디아의 집에 세워진 교회를 통해 바울의 이 복음의 사역이 얼마나 흥왕해지는지 여러분 그 증거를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로, 아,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에바브로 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내 사역을 돕다가 병들었다. 그래서 너희들이 걱정할까봐 얘가 은혜 받아서 살아났는데 하나님의 긍휼로 근심을 면하게 했다. 내 근심도 면했고 너희 근심도 면해서 빠르게 보낸다. 이 사람은 누구예요? 에바브로, 에바브로 디도인데 이 에바브로 디도가 바로 우리가 지난번에 보았던 그 에바브로 디도예요. 이 사람이 그렇게 어디서 나왔어요? 루디아라고 하는 그 사람의 교회 세워진 그 장소에서 나온 거예요. 루디아가 그렇게 하나님의 복음 가운데 몸부림쳤을 거 아니에요. 맞죠? 바울이 그곳에서 몸부림치고 오래 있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에서 바울에게 배웠던 루디아가 어떻게 돼요? 온전히 에바브로 디도라고 하는 이런 놀라운 사역자를 세우는 교회가 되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로 성장하기 소원합니다.
음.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의 복음을 보여주는, 바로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의 기쁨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능력이 되는 그러한 사람들로 우리가 세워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에요? 부르짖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르짖음에서 시작된 이 빌립보 교회의 첫 열매 루디아는 어디서 어떻게 살았을까요? 바로 그 교회를 지키면서 부르짖는 삶을 살았을 겁니다. 왜요? 보고 자란 것이 그거기 때문에 그대로 할 거란 말이에요. 바울처럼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예수를 보여주는 삶을 살았을 거라고. 그러니까 어때요? 에바브로 디도 또한 그렇게 복음에 미쳐가지고 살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에 미친 자들이 이 사람을 바울에게 보내서 복음에 미친 자의 사역을 함께 감당하고 섬기면서 생명을 아깝게 여기지 않고 복음의 삶을 살도록 도움을 준 그 첫 번째 시작이 루디아였다는 거죠. 여러분, 루디아가 바로 이러한 시작 지점입니다. 여러분, 능력이 능력을 만들고 능력이 능력으로 다시 재탄, 재탄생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루디아가 바로 이러한 사건의 중심에 서 있는 겁니다. 사람을 세우는 자로서 역할을 온전히 했던 루디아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디서 나올까요?
이 에바브로 디도가 바울한테서 나왔을까요? 아니요. 빌립보에서 나왔는데 이 빌립보 누구 집에서 시작했어요? 루디아라고 하는 그곳에서 바로 그곳이 빌립보 교회가 된 것으로 학자들은 추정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주신 그 모든 것을 흘려보내서 이런 사역자들을 세우고 공급하는 인생을 살았던 것이 루디아라는 것을 우리는 명확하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요?
음.
그리고 이 빌립보 교회는 또 무엇을 하냐? 바울이 사역을 하는데 선교 헌금으로 도와줬던 교회가 별로 많지 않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나 뭐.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는 뭐라고 해요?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다라고 얘기해요. 나의 쓸 것을 공급해 준 것이 너희뿐이었는데 너희들이 나를 위해 어떻게 했어요? 한 번뿐만 아니라 두 번이나 나를 도와줬다라고 얘기해요. 루디아가 세운 이 빌립보 교회에서 선교 헌금, 아무도 마게도냐 지역에서 복음을 다 전하고 거기에서 생명을 전해주고 했지만 거기서 반응을 보였던 교회는 너희밖에 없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하면 너무 좋아 라고 얘기하는 교회가 바로 빌립보. 여러분, 이런 교회로 성장해 있어요. 놀랍도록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됐습니다. 근데 빌립보 교회가 큰, 거, 큰 교회일까요?
아멘.
아니요.
아멘.
작은 교회에 너희가 충성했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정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이 이 빌립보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온전히 바울이 그렇게 보여주었고 그 보여준 예수의 사랑이 자기를 살렸다는 것을 확신하게 됐고 그 자기를 살리게 되었다는 것을 확신한 빌립보 교회가 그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몸부림치고 또 선교사를 파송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물질을 보내고 그렇게 힘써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던 교회로 세워진 것을 보게 된다는 거죠. 루디아는 바로 이런 교회를 세운 자입니다. 교회가 이렇게 성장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그렇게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그런 사역 하시죠.
여러분, 우리가 부르짖으면서 더 겸손하게 그렇게 사역하시자. 그렇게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일에 충성하는 그 자가 아니라 하나님 주신 우리들의 생명 오직 주를 위해 헌신하는 교회로 세워지자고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일이 우리에게 능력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작지만 강한 교회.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니라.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름 부으러 갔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없고 다윗의 큰아들, 이새의 큰아들 엘리압이 오니까 용모가 신령한 거예요. 그 아이, 아들을 보고 기름 부으려고 하니까 아니라고. 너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난 중심을 봐. 아무도 아니래. 근데 가장 못생기고 가장 어리고 이상한 애를 하나님이 기름 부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중심이 준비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고난 가운데 중심이 준비되어야 하는데 중심을 준비 못하고 우리가 떠다니는 나룻배처럼 그렇게 이리 흔들 저리 흔들리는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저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중심에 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엎드려 지금 맡기신 현장에서 예수를 보여줄 수 있는 그 능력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 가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루디아는 그렇게 중심이 준비된 여인이었습니다. 그 중심이 준비된 바로 루디아, 하나님이 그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뭘 봤어요? 그의 중심을 바라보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서 하나님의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는데 선교와 복음 증거에 힘쓴, 그리고 제자 기르는 데 힘쓴 교회의 중심에 이 루디아가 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마게도냐에서 첫 열매, 바로 그 첫 열매로 하나님이 부어주신 그 루디아, 그 루디아의 이 행적들, 교회들, 이 빌립보 교회가 흘러간 그 행적을 보면 첫사랑 루디아가 얼마나 몸부림쳤을까가 보여집니다. 여러분, 교회가 건강하려면 우리 이 친한교회 첫사람들이 건강해져야 돼요.
어떤 사람이라도 다 포용하고 섬길 수 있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겸손하게 엎드리고 부르짖을 때에 그 부르짖음의 능력 앞에 모두가 다 와서 엎드리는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작지만 강한 예수의 능력으로 강한 교회로 성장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이 시간에 우리 잠깐 기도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들으신 말씀 생각하면서 여러분 고백합시다. 하나님 더 겸손하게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설 수 있는 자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소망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의 능력 가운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 겸손하기를 원해서 부르짖고 그렇게 루디아처럼 온전히 주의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주의 복음의 능력 가운데 세워지고 주의 복음의 권세 가운데 세워져서 오직 아버지의 영광 가운데 서기를 소망하며 작지만 강한 예수를 보여주는 예수의 능력을 보여주고 주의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세상 모든 민족 가운데 예수의 복음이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물질과 삶과 온전한 능력으로 우리가 일하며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교회로 세워지기를 소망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먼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먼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먼저 더 겸손하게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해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를 향한 놀라운 계획 가운데 분명하게 주님을 바라보며 걸어갑니다. 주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흘러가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오직 겸손하게 주를 위한 이 사역들이 펼쳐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케 하신 가운데 빌립보의 루디아처럼 친한교회의 루디아로 성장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나팔수의 삶을 살기로 겸손한 루디아의 삶을 따라가기로 결정한 친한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